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원주택, 단독주택을 고를 때 피해야 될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 기존 유튜브 분들께서 많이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셨는데, 뭐 대표적인 세 가지가 축사, 철탑, 묘지죠. 그 세 가지 가지고 먼저 간략하게 꼭, 그런데 그게 나쁜 것이냐, 좋지는 않은데, 그런데 제가 집을 한 이백 군데 본 경우에서는 다 그런 걸 끼고 있어요. 끼고 있으면서 그 사람들이 잘 살고는 있거든요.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게 다 사람 다 알고 있는 집인데 그게 나쁘다고 인터넷, 인터넷 같은데 유튜브 같은 데서 뭐 그게 폄하할 정도까지 되느냐, 그렇게 말하기는 좀 그래서 제가 한번 경험에 의해서 얻은 정보들을 일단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철탑, 고압선이라고 말하죠. 고압선 철탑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고압선 같은 경우에는 전자파로 인해서 뭐 인체에 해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고 그런 문헌들도 어느 정도는 나와 있는데, 그런데 제가 경기도 쪽이나 그런 쪽에 가본 데는 집, 그러니까 집터가 모자란 데에서는 뭐 철탑 옆에 있는 거는 물론이고, 사실 심지어는 그 철탑과 철탑 사이에 그 전선이 지나가는데 밑에도 집이 있었어요. 그것도 허름한 집이 아닌 꽤 괜찮은 전원주택 해가지고 그때 한 칠억인가? 그 정도 금액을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도 그런 금액을 부르더라고요. 사실 지금 영상 보시면 저런 철탑들이 꽤 큰 사이즈들이 있잖아요. 지금 보시는 앞에는 저 철탑에 산소까지 있기 때문에 뭐 안 좋은 건 다 모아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철탑은 아직까지 한전 쪽 자료를 보면 뭐 해가 있다, 유해하다라는 게 확실히 뭐 나와 있진 않아요. 이제 되려 무해하다는 뭐 자료만 왕창 나오는데 그것 또한 그쪽의 주장일 뿐이니까, 그 사실 걱정되는 건 변전소 같은 큰 시설 옆에 같은 경우인데, 변전소 옆에 아파트가 있는 경우에도 한국에서 제가 봤어요. 뭐 그분들도 다 잘 살고 계시고, 외국 같은 경우에 제가 가본 경우에는 변전소 옆에 바로 집이 있어요. 바로 집이 있고 아파트가 있고, 그런데도 그런 쪽 애들한테 물어봐도 사실 이게 사는데 지장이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그리고 살면서도 내가 몸이 안 좋다 뭐 그런 얘기는 안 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 집 같은 경우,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미국 렌탈 주택인데 사진상으로서는 별로 멀리 떨어져 보이는데 그 저쪽 밑으로 가면 옆에 고압선이 하나 있어요. 고압선이 큰 게 있는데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기 경매 올려놓은 그 단지보다 더 잘 나가거든요. 여기는 빈집이 없어요. 빈집이 없이 다 렌탈이 잘 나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얘들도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외국 쪽의 사람들이 되려 이런 쪽에는 좀 둔감한 편인가, 한국 사람들이 더 예민한 편인가, 뭐 그렇게 말을 하기는 좀 그래요. 그런데 뭐 집을 일부러 제가 고압선 앞에다가 사세요, 고압선 딱 붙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라고 말은 아니에요. 그 말은 아닌데 집을 살 때는 이런 거를 핑계를 잡아서 좀 더 깎아서 사면 좋죠. 그런데 이게 아, 사람이 못 살 곳이다, 이런 데 살면 곧 내가 암이 걸려 죽을 것이다, 그런 걱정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두 번째는 이제 산소로 할게요. 산소. 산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산소는 거의 다 있어요. 산소 없는 곳을 보기가 힘들어요, 사실. 예로부터 산소를 쓸 때 사실 우리나라 저기 전국의 명당이란 명당에는 다 산소가 있다 보시면 돼요. 뭐 햇볕 잘 들고 남향에 뷰 좋고 그런 곳들은 거의 다 산소가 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산소 문제는 제가 예전에 경기도에서 집을 일 년짜리 급하게 한번 구한 적이 있는데, 계약할 때는 미처 못 봤는데 계약하고 나니까 창문을 여니까 뒤에 뒷창문을 여니까 바로 벽 하나 두고 산소가 거의 공원 묘지급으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 기가 한 번에 있었는데 거기서 일 년 살 거니까 뭐 에이 어찌 버텨봐야지 그러면서 살았는데, 그곳에서 살면서 뭐 꿈자리가 뒤숭숭했다거나 뭐 나쁜 일이 있었다거나 그런 일이 없었어요. 뭐 악몽을 꾸니 그런 거는 없었고, 우리 식구들도 다 그랬어요. 다 그랬고, 식구들 중에 뭐 조금 심신이 약한 사람도 있었는데도 그런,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되려 산소라는 게, 산소가 있다는 게 사실 명당이라는 <laughs> 증거긴 해요. 한국에서 지금 집을 짓는다, 개인주택을 짓는다 그러면 산이나 아니면 이제 들인데 논밭, 논밭에서 집을 짓는 것보다는 산이 낫거든요. 근데 산 쪽에서 아, 햇볕 좀 잘 들고 물이 잘 빠지며 홍수 피해 같은 것을 없겠다 싶은 자리에는 거의 다 산소가 있다 보시면 돼요. 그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차 타고 다니시다 보면 괜찮은 데는 다 산소가 있구나라고 이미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산소들이 아예 뭐 산꼭대기에 나 혼자 집을 지었고 사는 경우 아닌 경우에는 집이 몇 채 있다 그러고 있으면 그게 개발이 된다, 조금 개발이 될 것 같으면 산소는 거의 다 이장을 하더라고요. 이장을 하는 이유가 그런 개발 문제도 있지만 요즘은 다 납골당으로 모시는 추세가 돼서 산소가 많이 없어지고는 있어요. 그리고 산소 자체를 뭐 그렇게 혐오시설로까지 판단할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산소가 있다, 아예 문 열고 나왔는데 산소가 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경기도 일대는 좀 종종 있습니다. 그쪽이 워낙 땅값은 올랐고 집 지을 데는 없고 단독주택은 인기니까 그렇게 막 짓는 경우도 있는데, 산소는 개발이 되면 될수록 많이 사라지는 그 물건이니까, 물건이란 표현이 맞나 모르겠는데 그것 중에 하나니까 산소 같은 거는 굳이 아 이걸 내가 이런 데 살면 내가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그렇게까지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고 봐요. 산소 문제는 조금 좀 더 넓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쭉 지금 제가 찍은 영상에도 지나가는 길에 괜찮다 싶으면 거의 다 산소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에 대해서 이제 축사인데, 아, 축사는 진짜 축사도 세 가지가 있잖아요. 뭐 소 키우는 축사, 돼지 축사, 닭 키우는 곳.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제가 돼지는 아직 경험 못 해봤어요. 아직 제가 가본 데나 뭐 사는 곳에 돼지 축사는 없기 때문에 소축사 양계장이라 하죠. 닭축사에 닭 양계장에 대해서 한정돼서 말씀드리면, 어, 닭은 의외로 냄새가 잘 안 나요. 닭은 냄새가 잘 안 나는데 소축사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사실 소축사 옆에 바로 옆에 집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죠. 사실 없는데 딱 한 군데 봤어요. 축사, 창문 여니까 바로 뒤에 축사가 보이던데, 뭐 소를 많이 키우는 곳은 아닌데, 그게 근데 시골에 저 집 보러 가실 때 만약 어느 동네에 축사가 있는데 눈에 보이는데 그래도 그 집이 마음에 든다 그렇게 하면 절대 겨울에 보러 가시면 안 돼요. 이게 봄이나 지금 날이 좀 풀리기 시작하면서 냄새가 본격적이거든요. 그 냄새를 맡아보시고 판단하셔야 돼요. 겨울에는 의외로 냄새가 안 나요. 땅이 얼어버리니까. 그래서 그거 모르시고 아 겨울에 아 괜찮네 뭐 이 정도면 냄새 별로 안 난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고 집을 구하셨다가 진짜 고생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정도는 뭐 집을 집 보러 갔을 때 부동산은 부동산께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좀 살다 몇 달 살면 냄새 안 난다고. 그게 냄새가 안 나는 게 아니고 내 코가 썩어 간다는 거겠죠. 그런데 지금 이 장면 찍을 때 제가 옆에 못 갔어요. 냄새가 소만 해도 냄새가 정말 심하거든요, 사실. 그리고 돼지는 뭐 꽃 중에 꽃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돼지는 아직 경험을 못해서 제가 이제 경험한 거 한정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소축사만 해도 지금 반경 백 미터, 이백 미터 안에 있다. 그러면 냄새 나요. 나는데 어느 정도냐 그거의 차이지 견딜 수 있냐 없냐 내 차이예요. 그리고 오후에 나요. 오후에 잘 나요. 냄새가 나고, 이거는 축사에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특정 시간대에 냄새가 좀 심하게 나는 게 있고, 여름에 되면 이제 뭐 계속 나요. 근데 우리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인데, 일단 내가 집을 보는 시선 안에 축사가 눈에 보인다 그러면 냄새가 많이 나요. 많이 나고, 그리고 뭐 벌레 같은 거, 날벌레, 그런 것들 어우 좀 심합니다. 그러니까 축사 같은 거는 저는 이 셋 중에 제일 피해야 할 곳을 꼽으라면 제 입장에서는 축사예요. 축사. 근데 사실 몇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치면 어느 정도는 견딜 수가 있어요. 어, 지낼만 하다. 그런데 축사가 바로 옆에 눈에 보인다. 아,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다. 그러면 무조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축사 냄새, 옛날엔 뭐 낙농업에 종사를 하셨거나 뭐 그런 쪽 계신 분들은 그거 상관 안 하실 거예요. 근데 이 냄새, 이 냄새가 괜찮다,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소를 키우시는 분들이에요. 그 외에는 그냥 어느 정도 멀리 떨어져도 그냥 시골 냄새처럼 받아들일 만한 거지, 이 냄새가 결코 좋은 냄새는 아닙니다. 그리고 뭐 집을, 이런 집을 구했을 때 이 삼 대 지금 정리를 좀 해보면 집을 팔고자 팔 때 힘들다, 뭐 할 때 힘들다 얘기를 하시는데, 전원주택을 애-, 애초에 사실 때 이걸 아, 한 일, 이 년 살다가 나가야지 그런 생각을 하시면 솔직히 집을 안 사시는 게 나아요. 안 사는 게 낫고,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별다른 일 없으면 여기서 인생 마감해야겠다 싶으실 때, 그럴 때 구하시는 거지. 그리고 전원주택을 아예 뭐 학군 따지고 교통의 편리성 따지고 그럴 정도의, 그러니까 도시형 전원주택이죠. 그런 경우에는 이 지금 세 가지 예하고는 좀 틀려요. 틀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정말 아, 내가 노후를 할 곳, 노후를 마무리할 곳, 그런 쪽에 집을 구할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실 뭐 집을, 이런 집을 사가지고 집값이 나중에 올라가지고 시세 차익을 얻어가지고 내가 부자가 되-, 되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그런 생각으로 솔직히 전원주택은 환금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집을 팔 때도 임자 잘 만나면 빨리 팔아요. 근데 임자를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고, 어떤 분들은 뭐 일 년이 걸렸네, 이 년이 걸렸네, 뭐 그렇게 얘기하시던데, 또 주변에 보면 잘 파는 분들은 잘 파시고 나가실 분들은 나가시더라고요.
너무 길어지면 또 지루하니까 뭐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살면서 전원주택에 꼭 필요한 뭐 요소라든지 아니면 전원주택 하면서 이거는 할 필요가 없는 것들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정보는 제가 올리겠습니다. 아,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말 구독, 좋아요 진솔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전원주택에 관련된 여러 가지를 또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